하나님 말씀을 로마서 8장 12절로 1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250쪽에 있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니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 제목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하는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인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인생이 복된 인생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다. 이걸 자꾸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참 평안이 생깁니다. 반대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내 욕심을 따라 살아가면은 불행한 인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많이 방황하고 있는데 성경은 로마서뿐만 아니라 66권 전체에서 하나님 안에 거하고 인간은 하나님의 뜻에 순복할 때 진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지난 시간부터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성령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성령을 쫓아 행하기 때문에 육신의 욕망을 이길 힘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육신의 욕심을 쫓아서 살아가서는 안 되는 백성인 것을 말씀했습니다. 동시에 오늘 또 더 그 부분을 확장해서 섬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 우리가 욕심과 끊임없이 싸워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라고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육신의 빚진 자라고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이전에 육신에게 빚을 져서 육신이 원하는 대로 가야 되는 백성이었다고 이렇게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욕심을 이겨보고 싶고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따라가지 않으려고 할지라도 한번 욕심이 충만하기 시작하면은 거부하지 못합니다.
한번 물질에 대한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면 거부하지 못하고 또 인간관계에 대한 욕심이 생기고 성공에 대한 욕심이 생기면 거부가 안 됩니다. 왜? 육신의 소욕에 사로잡힌 종이었기 때문에, 빚진 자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빚진 자의 특징이 있습니다. 항상 쫓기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채권자가 요구하죠. 며칠까지 빚을 갚아라. 빚을 갚지 않으면 당신 집 다 가압류 잡힐 것이고 당신 자녀들도 올바로 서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은 그다음부터 불안해서 어떻게 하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요즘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몇백 배, 몇천 배로 받아내는 나쁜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제가 종종 접합니다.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100만 원이라도 빌려야 되는 그 사람들 심정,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된다 그 심령을 역이용해서 돈을 쉽게 빌려주고 이자를 몇백 배, 몇천 배 말도 안 되게 이렇게 받아내서 그 집을 풍비박산내는 그 나쁜 사람들이 여전히 땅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그런 사람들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채무자에게 한번 빚을 지고 나면은, 채권자에게 빚을 지고 나면 이 채무자는 사는 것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하루라도 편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성령 밖에 있었을 때 우리가 육신에게 빚진 자였습니다. 사단이 우리 가운데 공허한 마음속에 찾아와서 성공과 명예와 우상숭배와 음란과 마약과 방탕함 같은 것들을 끊임없이 집어넣어 주어서 이렇게 내 말을 안 들으면 너는 평안하지 않을 거야. 너는 기쁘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감정을 따라 생활을 만들고 절제하지 못하게 만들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만들고, 우리는 알아요. 이성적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이걸 안단 말이에요. 하지만 육신에게 빚을 졌기 때문에 사탄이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그 좋지 않은 처지에 우리가 놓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지 못하고 육신의 소욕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아무리 묵상하고 싶어도 묵상이 안 되고 육신의 욕심을 쫓아 계속 이렇게 행하며 살아가게 됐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인 줄 알지만 한번 그 채권자의 발을 들여놓은 사람은 빠져나오지 못한 것처럼 빚을 진 사람은 잘못된 길인 줄 알고 있지만 그 속에서 빠져나가지 못하는 것이 사탄의 종노릇하는 이 시대 인간들의 특. 육신에게 빚을 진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울은 파멸이고 죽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3절 말씀, 빨간 글, 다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13절 말씀 보니까 육신대로 살면, 육신의 욕심을 쫓아 살면은 죽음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육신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그 삶이 고통뿐이고 죽어서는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뒤에 인생이 보여진다면은 함부로 우리가 육신을 쫓아 생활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 뒤에 인생이 어떤지를 잊어버리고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육신이 원하는 대로 쫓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13절 말씀을 좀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 문화의 특징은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것이 아니라 멸망의 구렁텅이로 끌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문화는 음란과 술 취함과 방탕함이에요. 그것이 없이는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어른이 되면 될수록 깨닫는 것은 이 세상이 왜 이렇게 술 취함에 빠져 있는지, 음란한지 방탕한지를 한탄할 노릇입니다. 직장생활 해보면 알겠지만 우리 아이들 아직 몰라요. 이제 직장생활 하면 비로소 깨닫기 시작하죠. 이 사이가 얼마나 술 취함의 사이인지 음란하고 방탕한 사이인지를 깨닫기 시작해요. 견디질 못해요, 기독교인들이. 이런 시대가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자녀들을 내버려 두면 이 세상에서 살아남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자녀들도 그냥 술 취하고 음란하고 방탕한데 그냥 그대로 노출되어 있을 거예요. 대학생 이상 되면 여러분 스스로 부모들이 제어를 못합니다. 워낙 음란한 세상이고 술 취함의 세상이기 때문에 대학교 다닐 때부터 그냥 축제하고 나면 다 술 주점 열어서 다 술이에요. 다 술 장사잖아요. 요즘은 다 술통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사탄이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모르니까 그냥 다 술통에 빠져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우리 안에 이길 힘이 있다. 육체의 소욕을. 그게 왜 그러냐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아멘입니까? 성령이 우리 가운데 계셔서 육체의 소욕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을 우리 가운데 주신다는 거예요. 12절 말씀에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하여 사탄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마귀의 권세에 우리가 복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점치는 사람들이나 무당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마귀의 영에 복종하는 거잖아요. 그 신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마귀의 영에 복종하지 않으면 살아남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영적으로 민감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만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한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술 취함과 음란의 영에 이끌려서 몸과 육신을 다, 영혼을 다 팔아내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사탄의 말을 들을 필요 없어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은 사탄의 말을 안 들으면 그 가정에 재앙이 온다든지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해요. 왜냐하면 채권자가 와서 돈 내놓으라, 너 말 안 들으면 죽인다, 이거와 똑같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사탄이 원하는 대로 하지 않으면 인생이 불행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탄의 음성이 자꾸 복종하며 살아가요. 하지만 그 끝은 멸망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를 주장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탄의 말을 들을 필요 없어요. 사탄이 우리에게 음란으로 유혹하고 우상숭배로 유혹하고 물질로 유혹하고 세상에 가진 욕심으로 유혹할 때 나 그거 다 없어도 돼. 다 너 가져가. 나는 오직 주님께 매달려 살 거야. 평생토록 난 주님께 매달려 살 거야. 난 주님 때문에 만족해. 하루를 살면서도 우리가 이 땅이 주는 물질 욕심에 수없이 빠져 살 때가 많거든요. 또 옆에 있는 분들하고 비교하면서 나 인생 왜 이것밖에 안 될까? 그럴 때마다 비교하지 마시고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시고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어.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 되셔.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인생의 주인이 되셔. 이렇게 믿고 선포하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세상이 달라 보여요. 세상이 우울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감사할 제목들이 너무 넘쳐 보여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밖에 없고 또 사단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 많은 족속을 이루겠다는 약속을 받고 나서 삶을 살기 시작했죠. 너를 통해 많은 족속을 이루게 할 거야. 아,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실지 한 번도 생각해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니, 자기 지금 나이가 점점 들어가는데 자식은 없지, 뭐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번성한다 한다는데 뭐 기미가 안 보이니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기미가 안 보이는데 여러분에게 물질 축복을 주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기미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마음이 급해져요. 하나님 복 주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성령을 쫓아가지 못하고 육신의 욕심이 다시 우리 가운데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조급한 마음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너의 씨를 통해서 자손이 번성하게 한다고 했는데 이 약속을 잊어버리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자손을 번식시키려고 하죠. 그래서 사라가 자기 첩을 내어주면서 아, 나는 나이도 많이 들고 더 이상 가능성이 없으니까 첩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자. 이렇게 해서 첩을 통해서 이스마엘이 태어나잖아요. 이게 바로 불행의 씨앗이었어요. 하나님은 한 번도 첩을 통해서 민족을 이루겠다고 말씀한 적이 없는데 이 인간의 육신의 욕심, 생각이 들어오니까 인간적인 방법으로 일을 해결하려고 하다가 일이 더 꼬이고 어려워지는 일들이 아브라함의 생애 속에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약속의 씨앗을 주시는데 언제 주셨습니까? 여자로서의 어떤 임신의 가능성이 다 사라졌을 때, 그리고 자기 스스로 이렇게 해야겠죠. 우리는 아무 소망이 없고 임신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약속을 이룬다고 하면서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의 뜻이고 모양은, 외적인 모양은 하나님의 뜻인데 실상 이루어가는 방법들은 인간적인 것들이 너무 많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혹시 여러분 삶 속에 그런 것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조급하고 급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어렵거든요. 기도하는 것은 어렵고 당장 내 몸이 나가서 일하고 몸이 나가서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무엇인가를 행하는 건 정말 우리가 열심히 부지런히 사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은 육신의 욕심을 따라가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절대 그렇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무엇인가를 하고 싶을지라도 그 순간에 육신의 욕심을 쫓아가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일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이것을 믿고 가는 사람들이에요. 인간적인 어떤 행위나 인간적인 노력을 믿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육신을 쫓아 행하는 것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연어가 거센 물살을 헤치고 올라가듯이 육신의 욕심이 들어올 때마다, 육신의 방법이 들어올 때마다 거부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쫓아가야 되는, 세상 권세에 대항해야 되는 사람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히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빚쟁이의 독촉이 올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 13절 하반절 빨간 글씨만 읽겠습니다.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꾸 인간적인 방법이 올라오고 인간적으로 어떻게 빨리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고 싶은 마음이 찾아올 때마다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먼저는 죄를 다룰 때 우리가 가볍게 다루어서는 안 된다. 죄에 대해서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뜻이 있습니다. 죄의 뿌리를 내버려 두고 위에 겉에 보이는 부분만 싹둑싹둑 쳐내기 시작하면 나중에 죄의 뿌리가 다시 싹을 틔워서 우리를 잡아먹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저희 교회당 들어올 때 정원이 있잖아요, 옥상에. 제가 교회당에 처음 들어와서 정원이 있길래 잘 가까워 보리라, 갖고 보리라 이렇게 마음을 갖고 아침마다 호미를 들고 이 잡초를 제거하기 시작했어요. 잡초가 나니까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잡초를 제거했는데 저는 제가 농사를 안 지어봐서 잡초 제거는 한번 하고 나면 그냥 그걸로 끝인 줄 알았어요. 웬걸 이걸 잡초 제거하잖아요. 그럼 비가 오고 나면 <laughs> 언제 제가 호미로 판 거 아무 소용없어요. 또다시 풀이 막 스물스물 올라와요. 그러면 또 제거해요. 처음엔 재밌더라고요. 야, 그러면서 목사님 누가 지나가면 수고하십니다 이러니까 힘들죠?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아요. 재밌어요. 맨날 책상에 앉아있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막 했거든요. 근데 이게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니까 이제 귀찮아지기 시작했어요. 너무 귀찮아요. 저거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귀찮은지. 나중에 에이 하면서 <laughs> 내버려뒀어요. 그래서 지금 엉망됐잖아요. 지금. 손도 못 쓰고 그냥 하도 자라가지고 지금 어디서 저렇게 풀이 생겼는지 듣도 보도 못한 풀들이 와가지고 실을 번성해가지고 막 덩쿨채 막 이렇게 있는데 방법이 없어요. 그 소장님께서 제초제를 사다 뿌려놨거든요. 제초제 사다가 뿌려놓고 나니까 이제 깨끗해지겠지 하고 있었거든요. 웬걸 그 제초제를 또 뚫고 나서 그냥 풀이 너무 자라가지고요. 지금 손도 못 쓰는 그런 상태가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요. 그냥 적당히 세상의 욕심이나 유혹이 찾아올 때 한 번쯤 이렇게 하다가 내버려 두면 그 죄가 육체의 욕심이 여러분을 잡아먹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일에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게 하고 육신의 욕심을 쫓아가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성령의 뜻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육신의 욕심을 물리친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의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우리 가운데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항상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존재하고 있구나. 그 세력들이 역사하고 있구나. 그 세력들이 나를 기분 나쁘게 만들고 있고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려고 하고 있구나. 이걸 좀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세계 안에는 얼마나 영적인 싸움이 심각한지 몰라요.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주님으로부터 갈라놓게 하려고 하는 것들이 바로 영적인 싸움의 실체라는 거예요. 계속 헛생각을 집어넣고 분노하는 생각을 집어넣고 억울한 생각을 집어넣어요. 왜 내 인생은 이 모양인가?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가? 자꾸 억울한 생각 집어넣어서 인생을 파멸의 길로 가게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묵상할 때마다 항상 제가 기도를 멈추고 싶고 쉬고 싶을 때가 있어요. 날마다 기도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때로는 기도를 멈추고 싶고 쉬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번 주에도 정말 몸이 아프니까 쉬고 싶더라고요, 기도가. 그런데 항상 저는 그 생각을 합니다. 모세와 아말렉과의 싸움. 모세가 손을 들었을 때 아말렉 군대가 패배했고 모세가 손을 내렸을 때 아말렉 군대가 승리하는, 이스라엘이 패배하는 이런 현장이 지금도 벌어지고 있다는 걸 깨닫고 내가 아프지만 힘들었지만 누워서 계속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 권사님, 집사님, 우리 자녀들이 영적으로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오늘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계속 기도할 것입니다. 누워서 계속 기도하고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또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는 시간만 가졌던 거예요. 그리고 특별히 아픈 분들 기도를 놓칠 수가 없더라고요. 야, 나는 일주일 동안 약을 먹어도 이렇게 힘이 든데 그 평생 약을 먹어야 되시는 분들 얼마나 힘이 들까? 앞으로 아프신 분들 만나면 조금 더 잘해드려야 되겠다. 또 한 주간 동안 그래서 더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기도했는데 기도하면 그 순간 성령이 역사하세요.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저는 그 증거로 저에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금요일과 토요일이 너무 달라졌으니까 그 증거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유혹에 넘어지지 않았던 것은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루에 3번 죽을 걸 알았지만 이스라엘을 향하여 창을 열고 성전을 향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니엘이 육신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사자굴 속에 들어갔잖아요. 욥은 보십시오. 욥도 근심이 많이 찾아왔겠죠. 하지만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원망할 일이 천지에 널려 있었어요. 하지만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원망하지 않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상 깨어 있어서 기도하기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빚쟁이의 독촉이 올 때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라. 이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가 죄를 쉽게 가볍게 다루어서는 안 된다. 심각하다. 이걸 심각하게 다뤄야 된다. 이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우리가 죄의 유혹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적당하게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는 것을 빨리 내려놓으셔야 돼요. 항상 믿음 생활은 적당한 게 없어요. 적당하면 패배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 이런 결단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죽어도 예배당에 나와서 죽겠다. 이런 각오와 결단이 없이는 죄에게 넘어져서 우리가 쓰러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항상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당에 와서 죽겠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다가 죽겠다. 이런 각오가 있어야 우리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주일을 지키는 문제 처음부터 타협해서는 안 되고 물질을 대하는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들을 믿음으로 양육하는 문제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철저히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주고 조금이라도 같이 말씀을 통해서 예배하고 이런 일들이 있을 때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지 그냥 알아서 다 크겠지 하는 그 순간 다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철저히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는 어떤 집사님 부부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이 집사님 부부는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주일날 내가 하지 않겠다. 주일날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직업이거든요. 근데 주일날 하지 않겠다. 이런 각오를 지금까지도 지키고 있어요. 지금은 안 지킨 줄 알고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지금까지도 그거 변함없이 주일은 일하지 않습니다. 내가 주일은 예배하고 지킬 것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기업에 복을 주셔서 지금도 번성하고 있어요. 우리가 물론 복을 받기 위해서 주일을 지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얼마나 이쁘게 보셨으면 그 말도 안 되는 역사를 그분들을 통해서 행하고 계실까, 이런 생각들을 제가 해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십시오. 지금도 잘하고 있겠지만 순간순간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나는 주님께서 부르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것이다. 이런 각오가 있어야지 우리가 사단에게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죄와 타협은 그 끝이 사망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끊어내야 될 여러 가지 육신을 쫓아 행하는 목록들이 있는데 일일이 그걸 다 제가 설명할 수는 없고 디모데 후서에 나온 말씀만 읽으면서 성령이 여러분에게 감동 주시길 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5절 읽겠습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오늘 말씀 보면 알겠지만 말세에 고통하는 때, 말세가 언제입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승천하고 나서 다시 오시기까지 그 전체가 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세의 이 시대는 어떤 시대인가? 결국은 자기를 사랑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무정하고 원통함 풀지 못하고 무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납잖아요. 선한 것을 좋아하지 못하고 요즘 다 사람들이 얼마나 사나운지 모르겠어요. 조급하고 배신을 잘하고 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고, 이게 바로 안 믿는 사람들 이야기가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교회 안에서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을 계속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깨어있어서 이런 일들에 타협하지 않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타협하지 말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육신의 유혹에 넘어지는 것의 모든 원인은 그 유혹이 찾아오는 순간에 위대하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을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옆에 분에게 축복하시죠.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시작. 죄의 유혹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죄의 문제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매일매일 싸움이 계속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예배 드리고 끝나고 나면 또 죄와의 싸움이 시작되는 것이고 내일 아침에 또 시작돼요. 그러니까 매일 깨어서 기도하고 매일 깨어서 이겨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또 잡초처럼 어느 순간에 자라나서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고통 속으로 몰아넣게 만들 거예요. 지금 마지막 부분으로 바울은 우리가 왜 이렇게 죄에 대해서 죽기까지 싸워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15절 너희는 다시 무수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계셔서 육신의 충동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육신의 충동에 넘어갑니다. 하지만 성령을 의지하면 성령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는 영은 종의 영이 아니라 양자의 영입니다. 종의 영이 무슨 영입니까? 억압하고 겁박하는 영이죠. 똑바로 안 하면 죽어. 이게 종의 영이에요. 근데 양자의 영은 그렇지 않아요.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예요. 탕자의 아버지를 보세요. 탕자가 그렇게 아버지를 배반하고 집을 나갔지만 아버지가 너 다시 나 같은 자식 필요 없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리고 똑바로 못 살면 너 죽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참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아들이 오니까 야단치지 않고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주고, 이게 바로 양자의 영입니다. 우리를 아들 삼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양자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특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아바, 아빠, 아버지라는 것은, 아빠라는 것은 아람어입니다. 아람어로 그냥 아버지, 아빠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를 수 있을까? 사실은 이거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거 얼마나 큰 특권인지 여러분 나중에 알게 될 거예요. 그 하나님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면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아버지 하고 있으면 그 아버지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아멘.
그리고 이 아버지가 오늘 우리 함께 계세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특권을 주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부정물 속에 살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나의 아들이니까 부정물 속에 더 이상 살지 말고 거룩한 삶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아멘.
이렇기 때문에 아버지라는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이지, 그냥 부정물 속에 계속 있으면서 육신을 쫓아 행하면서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특권을 주신 적이 없어요. 우리가 적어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부정물 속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시죠.
아멘.
부정물 속에서 나오라. 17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17절 제가 찾진 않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녀이면 상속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상속자라는 것은 아버지께서 물려주신 아버지의 기업을 그대로 유산을 받는 사람을 상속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나라를 소유하는 상속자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영광을 소유할 상속자라는 거예요. 눈을 열면은 그 나라가 얼마나 크고 어마어마한 것인지를 여러분 보게 될 것이고, 그 특권이, 우리가 상속받을 그 특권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상속자들이기 때문에, 하늘나라의 유업을 받을 상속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의 욕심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 영광의 상속을 바라볼 때 이 땅의 유혹의 욕심이나 육체의 것들은 아무 쓸모없는 거예요. 그걸 보게 될 거예요. 내가 여러분 큰 거대한 좋은 집을 갖고 있는데 저기 허름한 집이 여러분 좋아 보이겠어요? 여러분 좋아 보이겠습니까? 집사님, 좋은 차를 한 대 누가 선물로 받았어요. 저기 안 좋은 차 좋아 보이겠어요? 좋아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우리는 영원한 큰 상급이 있기 때문에, 기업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것이 아무리 크고 좋아 보일지라도 좋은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성령을 의지하면서 육신의 쾌락을 쫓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